제가 여기서 사지 말랬다고 올랐다고 올랐다고 막, 예, 악성 댓글을 많이 다시는데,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절대 이 위즈코프를 사지 마세요. 예. 뭐 여기서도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. 그죠? 그리고 여기서 이게, 자, 요거 지우고 대충 잡아 저점이라고. 이 작업 친 데가 이런 데거든. 500% 올랐어요. 근데 제가 사지 말라고 한 데가 여기입니다. 300% 가량. 여기서 사지 말라고 했어요. 예. 근데 더 가죠. 절대 따라붙지 마세요. 이거 사주면은 이 새끼들 물 틀고 나오고, 예, 여러분만 몰빵, 예, 그렇게 됩니다. 예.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. 이재명인가 윤석열이가 대통령 감인가. 예. 이거는요 비트코인하고 똑같습니다. 예. 그냥 코인하고 똑같아요. 근본이 없어요. 그러면 뭐 정책 테마주, 내가 위즈코프로 모을 것 같아. 예. 절대 사주지 마세요. 사주면은 얘들 물량 받아서, 예, 예, 그냥 고점에 물리는 겁니다. 이건 그냥 지가 더 가든 뭐 어째 가든 지들끼리, 예, 희망 고문하면서 올라가게 놔두세요. 절대 접근하지 마세요. 접근 금지. 예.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, 예. 얘네들 더 올라간다고 막 게시판 보니까 그러더라고. 더 간다. 정책 테마 이만한 거 없다. 2만원 간다. 예, 가도록 내두세요. 그냥 절대 사지 마세요. 예. 가도록 그냥 냅두고 절대 사지 마세요. 이거 접근하지 마세요. 패가 망신하는 지름길입니다. 예, 이건 절대 사면 안 되는 종목이에요. 그냥 오늘 짧게 또 누가 댓글을 남겨가지고 제가 한 말씀 드립니다. 절대 이건 사지 마십시오. 예, 패가 망신하는 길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